안녕하세요. 몽당연필입니다. 어, 금요일인데요. 주간 유튜브를 미리 찍고 있습니다. 주말에 저희 밸런스 그룹 직원들 산행이 예정되어 있어서 오늘 미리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자, 이번 주 인공지능 확산세가 재차 나오는 한 주였습니다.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아닌 분들 뭐 마음이 왔다 갔다 하실 것 같은데요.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로직만 한번 공부해 놓으면은 그때그때 해당되는 이런 성장주 섹터의 몇몇 음, 주도주들이 나올 때 또 다시 같은 방식으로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이런 하나의 키워드가 성장주 내에 하나의 키워드가 시장에서 발현을 했을 때 어떤 식으로 확산이 되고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조금 더 주도적으로 움직이며 이런 것들을 학습하는 기회로 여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십 개 중에서 음, 인공지능 관련주, 관련주가 열여덟 개 움직이는 한 주였네요. 십칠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정렬이고요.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셀바스 헬스케어. 이름에서 느껴지다시피 의료 장비 섹터고 최대 주주는 셀바스 에이아이고 이 대 주주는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그럼 여기서 지분관계 바로 연결되는 게 셀바스 헬스케어, 셀바스 에이아이, 폴라리스 오피스 세 종목까지 나오네요. 그럼 여기 정렬할 수 있겠네요. 삼박자 투자법에 나와 있는 지분관계를 파악하라. 셀바스 헬스케어, 셀바스 에이아이, 폴라리스 오피스 체크. 이 로직만 내가 알았다면 특정한 어떠한 종목이 내가 늦게 봤다 손 치더라도 얘가 추세적으로 먼저 움직여주고 셀바스 헬스케어 같이 따라갔으며 폴라리스 오피스 같이 따라가는 이 구조만 로직을 파악해 놓으면 다른 때 또 지분관계를 파악하라를 이용할 수 있겠죠. 늦지 않았어요. 내가 지금 니즈가 생겼을 때 공부를 하고 습득을 하고 다음에 이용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브리지텍, 콜센터 관련인데요. 콜센터 관련 사업을 하는 종목인데 인공지능 관련 콜센터, 음성인식 기술 이런 것들 때문에 연이어서 부각받는 모습이었습니다.
문서를 영상으로, 문서를 음성으로. 왜냐면은 인공지능 쪽에서 이 기술이 발현이 돼야 수많은 컨텐츠가 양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음성인식 기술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텍스트를 영상으로 바꿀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갖고 있는 종목들, 그런 애들이 움직였던 거죠. 어, 그 다음은 세동, 갑자기 사백억짜리 자동차 부품주, 뜬금없죠? 이런 종목의 재료는 요걸 거예요. 한 단어로 하면 turnaround. 자동차 부품군이 특히나 현대 그리고 기아차가 생각보다 못 가면서 부각을 못 받았던 환경이었는데 아주 느리게 느리게 중장기는 천천히 돌고 있던 자동차 부품주들이 속속들이 조금씩 지금 나오고 있죠. 자, 느리지만 이격도를 붙이고 있는 상태, 외인의 수급으로 기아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자, 뒷단에 있는 조그마한 자동차 부품주들이 움직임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세동, 뭐, 뭐 임팩, 뭐 성우하이텍 이런 식으로 turnaround라는 키워드를 하나 넣으면은 자동차 부품군에 해당되는 로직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뭐 흑자 전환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솔트룩스도 인공지능 관련주, 코난 대장의 역할을 하고 있는 코난 이 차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어떻게 이게 뭐 끝나갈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생각해 볼 건 그건 것 같아요. 지금 시장에서 한 이 년차 분들, 코로나 이후에 시장에 뛰어드신 분들이 다수가 있-, 계실 텐데, 그 전에 메타버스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시장에서 엄청난 상승을 가져갔던 종목군들이 있죠. 초반에 요 덱스터, 그리고 뭐 위지웍 스튜디오 이런 애들이었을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이 종목군의 추가 상승이 일어나면서 이것들을 잘 실현해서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수익을 가져갔을 텐데, 거기서 하지 말아야 되는 거는 중장기 이평을 하나하나 단계별로 깨는데도 물타기에서 끝까지 들고 갔던 것들, 이런 거 이번에 하면 안 되겠죠. 그쵸? 내가 가이드가 없다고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냥 꽃감 빼듯이 천천히 천천히 팔아보시면 됩니다. 뭐 아쉬워하지도 마시고, 그쵸? 내가 뭐 백 주를 갖고 있다. 그러면 두 주, 세 주 이런 식으로 추세를 만들어 가는 걸 확인하면서 조금씩 팔아보는 거죠. 뭐 차트 공부를 앞으로 더 많이 하시면은 여러 가지 차트에 대한 이제 모습에서 매도의 관점이나 여러 가지를 파악을 하실 텐데, 그게 아닌 정말 초보자분들은 내가 분명히 이익을 많이 가져갔었는데 결국에는 언제 매도해야 되냐 이런 고민 때문에 그 수익을 결국에는 물타기까지 들어가서 손해로 장기적인 보유 종목으로 바뀐다면 더더욱 후회하실 테니까 그에 대한 고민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꽃감 빼먹듯이 하나하나 한번 팔아보자. 음, 로봇 관련주 순환매 대표님이 유튜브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던 움직임을 가져가는 종목들, 왜 누가 방아쇠를 당겼고 그 방아쇠를 당긴 종목을 누가 바통을 이어받았고 그 바통을 또 누가 이어받는지 시장의 추이를 알고 있다면 그것들이 점점 더 광고가 커지면서 마케팅이 들어가면서 주가의 상승분도 일으킨다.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뉴로메카 에스비비테크 딱 붙어서 나왔네요. 자, 그 다음 뭐가 있을까? 거의 대부분 인공지능 관련주죠. 휴맥스홀딩스나 디스플레이텍은 전기차 충전 관련주고, 라닉스는 자율주행 관련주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뭐 소외된 개별주입니다. 어, 이번에 인공지능과 로봇 관련주의 움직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성장주에 대한 인식을 다시 한번 해봐야 돼요. 시중에는 뭐 요런 책들 많아요. 그냥 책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성장산업이라고 하면서 기술산업에 대한 부분을 풀이해 놓은 책들이 많죠. 그 안에서 상대적으로 시장의 부각을 받지 못한 섹터들이 일단은 차기 후보로 생각을 하고 있, 있어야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공부 정도를 해놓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번에 인공지능이나 로봇 관련주들의 시장에 부각을 받았다면 예전에는 파이브지 관련주가 부각을 받았던 시기가 있고 메타버스 관련주가 부각을 받았던 시기가 있는 것처럼 아직 돌아오지 않는, 아니면 진행이 되고 있는 성장주 후보에 있는 종목군들을 공부하고 그 안에서 최대한 삼박자에 많은 종목을 후보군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 시장이 도래를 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그 종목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키워드들 다 똑같이 나옵니다. 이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생에너지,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이러닝, 클라우드 컴퓨팅, 드론, 블록체인, 사이버 보안, 나노, 증강현실, 로봇, 가상현실, 쓰리디 프린팅, 유전체, 데이터, 우주항공, 자율주행 등등등. 그래서 어, 뭐 자율주행 관련주가 시장의 부각을 지금의 인공지능이나 로봇 관련주가 움직이는 것처럼 강하게 받는 시기가 온다면 나는 미리 공부해 놓은 데이터를 가지고 판단을 할래. 그러면 일단은 sorting을 해야 되니까 전체적인 후보군을 아무런 기준을 잡지 말고 싹 다 모아놓고 차트 점수, 재무 점수, 정보 점수 주고 순위 변환하고 맨 밑단에 있는 거 제거해주고 윗단에 있는 걸 포커스 맞춰서 대장주 성격의 종목 하나, 순환매 성격의 종목 뒤에 쪼로록 이렇게 한번 후보를 만들어 놓는 거죠. 음, 뭐 자율주행이다. 그러면 뭐 시총이 큰 이미지로는 뭐 현대오토에버, 그 다음에 뒷단에 뭐 재무가 나오고 있는 자율주행이다 하면 뭐 텔레칩스, 뭐 모트렉스, 뭐 이런 식으로 후보를 조금 더 만들어 놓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신규 상장주의 자율주행이다 이런 식으로 후보를 미리미리 한번 만들어 놔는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에이디 테크놀로지, 일단 반도체 디자인하우스고요. 뭐 삼성전자가 뭐 엠앤에이 이슈가 일어나면서 움직이는 패턴들이 조금 보이는데요. 현실적으로는 지분 투자 정도를 하거나 하면은 딱 맞을 음, 덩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삼성전자 엠앤에이 시장에 나오는 종목군들은 최소 조, 뭐 몇십 조, 뭐 이런 종목군들이 후보가 되겠죠. 국내에서 개별 기업에 투자하는 것들은 인수한다기보다는 투자의 시선으로, 지분을 일부 보유한다는 시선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 꽤 있잖아요. 이번에 로봇 관련주의 순환매의 트리거 역할을 했던 것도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지분 투자를 하면서 그것들이 뉴로메카도 순환매를 일으키고 에스비비테크도 순환매를 일으켰죠. 그런 것처럼 삼성전자가 뭐 엠앤에이란 재료로 특정한 국내의 어떤 기업을 인수하는 거는 조금 어불성설에 가깝고, 투자를 해서 방아쇠 역할을 하면 그 종목이 속한 업종이나 테마단에 매기가 한번 확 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에이디테크놀로지가 그런 배경으로 움직인다면 또 다른 디자인하우스가 뭐가 있어 라는 시장에서 계속 찾겠죠. 우리는 미리 찾아놨잖아요. 가온칩스나 넥스트칩 같은 섹터겠죠. 자, 그 다음 그리고 그런 작업을 미리미리 하고 싶으면 어, 밸런스투자아카데미 온라인 주식교육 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미리미리 항상 미리미리 공부합니다. 시장에서 B 구간에 트레이딩이 들어갔을 때 우리는 A 구간에 준비해서 B 구간을 예상하고 공부를 하는 거니까 조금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그쪽을 뭐 공부를 위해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나와 있죠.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음, 뭐 이런 애들도 에스비비테크의 최대 주주죠. 세로닉스 엘엔에프의 최대 주주죠. 이런 식으로 다 엮여 있죠. 당연히 지분관계 하나만 파악해도 와이티엔 방송, 케이엔엔, 아이엠비씨, 에스비에스 방송 관련주들. 자, 여기 에이피 위성, 우주, 항공 추세가 죽지 않았습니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쎄트렉 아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대장주의 추세가 죽지 않았습니다. 순환매적 관점으로 아직도 움직이는 섹터고요. 자, 요런 데서 그런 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에 세로닉스가 여기 이십사 퍼센트 움직였네요. 자회사는 엘엔에프 역순으로 따라 들어가 보죠. 외인기관 쌍매도에 개인이 들어오고 있는 추이가 조금 변하고 있는데 중장기는 돌려내고 있네요. 자, 세로닉스 가서 삼월 일일 테슬라 배터리 Day, Investor Day라고 하죠. 키워드는 사육팔공 배터리. 여기는 어, 고사양, 고사양이 아니고 양극재. 지금 후보군으로 이야기되고 있는 게 엘엔에프. 똑같은 거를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이렇게 해놓고 Independent, 어, Investor Day 그러면 그냥 테슬라 관련주라고 하는 테마성 성으로 바라본다면 뭐 셋, 센트럴, 모텍 뭐 이런 것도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쵸? 앞에서 가도 뒤에서 가도 시장의 데이터를 이제 아는 경우에는, 그리고 종목단까지 정보를 알고 있는 경우에는 특정한 종목군에서 거꾸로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리튬 관련주. 자, 전체적으로 인공지능 관련주, 로봇 관련주가 이번 주도 순환매를 돌았고, 가장 강력한 키워드는 엔비디아의 연속 상승이었습니다. 그쵸? 어, 어떻게 진행될지는 당연히 시장만 알 텐데요. 그것들은 우리는 우리가 고민할 게 아니고 왜 움직였는지, 뭐 때문에 움직였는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학습을 해놔야 다음에 예를 들어서 자율주행차가 왜 움직였는지, 어떻게 움직였는지, 어떻게 순환매를 돌았는지를 대입해서 이번에 코난테크놀로지, 에스비비테크, 뉴로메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잘 가져가서 이익을 가져갔던 것처럼 그때도 당연히 똑같이 성장주의 모멘텀이 강력하게 들어왔을 때 소외당하지 않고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카페 오 차 팔팔팔 이벤트 시작했습니다. 사 차에는 백만 원 당첨자가 일단 한 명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월달 다 갔죠? 삼월달 일 대일 과외 희망자 이제 모집합니다. 그리고 나는 진짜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공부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 나는 그냥 단순하게 유튜브 회원만 가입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에서 온라인 주식 교육이나 오프라인 과외를 하고 있으니까 평생 회원 제도를 포함한 교육과 관련돼서는 이렇게 전화 주시면 됩니다. 미리미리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 다음에도 반복될 거기 때문에. 자, 자, 이십사 일 하루 당겨서 주간 유튜브를 찍었었고요. 뭐 주말 푹 쉬시고 이월달 이틀 지나면 또 삼월에 바로 시작이니까 뭐 천천히 지금 하던 대로 앞으로도 똑같이 하면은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본인 모습을 발견하실 겁니다. 이번 주 수고하셨고 다음 주에 더 활기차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